큰일이야. 아, 어떡하지? 음, 아하, 음, 음, 아, 어떡하지? 아하, 아, 이거 참 큰일 났네. 아, 아, 아니 그게 개그가, 아, 그게 개그 소재가 없어요.
아니 뭐 한 게 있다고 즈코크시 결국분이 지났어? 곧 있으면 고크시네? 어, 고크시야.
웬만해선 이 방법은 쓰고 싶지 않았는데 몸에 무리가 가는 방법이지만 어쩔 수 없지. 착한 어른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하마터면 주화 입마 상태가 될 뻔했군. 만화가 고갈됐기 때문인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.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아. 방법은 이 녀석들 뿐인가. 그냥 다 뚫어버리겠어.
뚫어. 뚫어. 아몰랑 뚫어. 또 뚫고. 다시 뚫어. 또 뚫어. 뚫어.
mgex 유니콘 드디어 detail up을 끝냈습니다. 조금 실수한 부분 수정이나 detail up 추가를 조금은 더 해야 될 것 같기는 한데, 어, 다음 시간에 삼 점 오 회로 만날지 아니면 바로 도색으로 들어갈지 고민 후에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사실 제가 뭐 개그 삼아서 그냥 뭐 아 힘들어 아 막 하는데, 아 저도 즐거워서 하는 거니까 <laughs> 어, 컨셉질 양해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아 컨셉충 다 됐어. 즐겁게 보고 계시다면 구독과 추천은 뉴타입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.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지요. 우린 또 언제 본담? 아, 컨셉 오지네. 아, 현타 온다.
소니콘, 소니노, 소니콘.